우리나라 경제 현장 곳곳에 베이스캠프로 해답을 찾아 떠나는 대한민국 경제 베이스캠프. 오늘 유일호 경제부총리는 수출 촉진 관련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자 남동공단의 한 수출 기업을 찾았습니다. 유일호 부총리의 행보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의 수출은 신흥국의 경제 불안 확대, 유가 하락 등으로 그 여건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세계 시장에서의 가격과 기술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기업들의 적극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할 텐데요. 이에 유일호 부총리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글로벌 히든 챔피언으로 성장하고 있는 수출 기업을 찾아 그들의 노하우와 애로사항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전자산업 중에서도 저희들이 상당히 기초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국 포함해서 이 후발국들이 정부 차원에서 지원하고 투자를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그 업종의 상당 부분이 이 레드오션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발 앞서가지 못하면은 결국은 도태되는, 그래서 아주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면서도.
과거 아모레퍼시픽의 사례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기술 개발은 기업의 생존과 성장을 좌우할 텐데요. 이에 유 부총리는 기술 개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며 수출과 R&D 투자 확대를 위해 적극 지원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먼저 수출 시장과 품목을 다변화하고 중국 등 신규 시장을 적극 개척하도록 지원해 나가는 한편 범부처적 수출 총력 지원 체계를 가동하여 수출 활력 회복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민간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 촉진을 위해 재정 지원을 확대하고 신성장 동력, 원천기술 R&D 세액공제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임직원들과의 대화를 마친 유일호 부총리는 생산 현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이날은 설 연휴 마지막 날인 바로 대체휴일이었지만 현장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유 부총리는 휴일임에도 수출 산업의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는 근로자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장 근로자들과의 다과회 자리도 마련하여 그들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 수출 여건도 어렵고 전반적으로 경제가 어려운데 이렇게 참 훌륭하게 해놓으신 데 보니까 또 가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휴일도 없이 일하신 여러분들 정말로 진짜 애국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또 나름대로 정부가 열심히 하는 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회복을 위해서는 수출의 회복이 시급합니다. 이를 위해 범부처적 총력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정부의 노력과 일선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땀과 열정이 맞물려 2016년 한 해 수출 활력을 회복하고 더 나아가 글로벌 시장 개척의 원년이 되길 희망합니다.
화이팅!